내부에, 씨. 에휴, 이제 이 차하고도 작별이네.
뭐요? 아, 저기, 내가 이 과도한 업무 때문에 요즘 영 시원찮아서.
저희 그런 데 아니거든요. 가셔, 응?
아유, 아니긴 뭐 아니야. 그러지 말고, 좋은 거 있으면 하나만.
아, 이 양. 잠깐만 기다려요. 이거 가져가요.
아유, 이거 뭔데 이렇게 많아?
운 좋은 줄 알아요. 지금 저 점포 정리 중이거든.
<laughs> 그래? 아, 이거 다 얼마야?
이십만 원 맞네요.
고마워. 복 받으셔. 어? 돈 많이 버셔.
국물 안 쏟아지게 잘해.